여러분, 오늘 이 소식은 정말로 가슴 깊은 곳을 울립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 동안 흘린 땀과 노력들, 그 모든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증거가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밤하늘을 밝히고 있습니다. 2025년 11월의 깊은 새벽, 우리 기술로 만든 대한민국의 로켓 누리호가 하늘을 향해 힘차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그 거대한 불꽃이 어둠을 찢고 올라갈 때 마치 우리가 걸어온 길을 다시 한번 응원해주는 듯 했습니다. 흑백 텔레비전으로 올림픽 성화를 바라보던 그 시절처럼 가슴 한쪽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눈시울이 절로 붉어지는 순간이었죠. 오늘은 이 감격스러운 장면을 여러분의 시선에서 우리 세대의 자부심을 담아 조금 더 천천히 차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누리호는 단순한 로켓이 아닙니다. 설계부터 엔진, 조립, 제어 시스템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대한민국 기술로 만든 순수 독자 개발 발사체입니다. 다른 나라 기술을 빌려 쓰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스스로 만든 로켓을 우리 손으로 우주로 보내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번 4차 발사에서 누리호는 무려 13기의 위성을 실었습니다. 그 중에는 과학위성 1기, 그리고 대학생 청년 연구자들이 만든 큐브위성 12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는 이제 시험 단계가 아니라 실제 임무를 수행하는 우주능력 보유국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 생각이 나시죠? 우리가 처음 자동차를 만들던 시절, 냉장고가 집에 처음 들어오던 날, 라디오를 조립하던 공장 풍경. 그때도 사람들은 의심했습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만든다고, 우리가 그런 기계를 다룬다고. 하지만 우리는 결국 해냈습니다. 오늘의 누리호 역시 그때의 정신 그대로입니다. 끈기, 기술, 의지. 여러분의 젊은 시절이 담겨있는 그 정신이 지금은 우주로 뻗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발사는 또 하나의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가연구소가 혼자 로켓을 만드는 시대가 아닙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제작을 맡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기술을 지원하고 정부가 전체 전략을 이끌어가는 구조. 다시 말해 대한민국도 스페이스X처럼 민간 우주산업을 키우는 나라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세계는 이미 발사체 시장을 새로운 성장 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선두에 대한민국이 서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고 또 벅찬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 흐름은 우리가 젊은 시절 경험했던 산업화 시대와 닮아 있습니다. 공장을 세우고 도로를 만들고 배를 만들고 기계를 설계하며 땀 흘리던 그 시절처럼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 나라를 일으키던 바로 그 모습 말입니다. 이제는 민간과 정부가 함께 우주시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원에는 여러분이 살아온 세월이 남긴 힘이 있습니다. 누리호의 성공은 단순한 기술의 발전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번에 발사된 위성들은 기상, 기후, 통신, 환경 관측, 우주 연구 등 우리 일상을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우주경제, 대한민국의 미래산업, 대한민국의 기술 자립, 이 모든 문이 오늘 본격적으로 열렸습니다. 그리고 특히 감동적인 점은 젊은 학생들과 청년 연구자들이 만든 위성이 함께 우주로 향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세대가 만든 기반 위에서 다음 세대가 꿈을 펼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일군 산업화의 성과가 오늘은 우주에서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누리호 4차 발사 성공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우리 세대가 흘린 땀과 헌신이 대한민국을 이 자리까지 데려왔다는 역사의 증명입니다. 농촌의 들판에서, 공장의 소음 속에서, 건설 현장의 먼지 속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여러분이 살아온 그 시간들이 결국 대한민국을 우주로 올려보냈습니다. 우리가 만든 나라, 우리가 지켜온 공동체, 우리가 일으킨 기술, 그 마음들이 모여 하늘 위로 날아간 것이 바로 누리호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손주들과 함께 나눌 시간입니다. 얘들아, 이 로켓은 우리나라가 만들었다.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길을 닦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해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가슴이 벅찼나요? 여러분만의 벅찬 순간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